반갑습니다. 사월 십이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음, 오늘은 뭐 슈팅이 다들 잘 나오네요. 이 뭐 당연히 주도주는 없는데, 어, 제가 뭐 내부 카페에 찍었던 건 이제 보해양조하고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는 어, 전형적인 눌림 자리에서 어떤 슈팅들이 이제 좀씩 나왔는데요. 구 퍼센트, 나우아이비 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 종목이, 스윙은, 어, 종배 개념으로도 좀 끌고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상승을 해버리면 들어가기가 좀 애매한 자리가 돼가지고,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그냥 바로 그냥 팔 퍼센트 그냥 올라가 버리고, 종배 같은 경우는 에이텍텐 같은 경우는 좀 밀렸다가 한 삼 퍼센트, 에스케이증권도 밀렸다가 뭐 디피스가 지금 이제 치고 완전히 이제 슈팅 나와버렸는데요. 어, 종배가 좀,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쉬운데, 자기가 뭐, 어, 생각하는, 어, 그런 종목들을, 어, 소액으로 해서 여러 종목 넣어놓고 슈팅 나오는 종목만 칠, 팔 퍼센트 정도 먹고 나머지는 이제 뭐 손절 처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어, 가져가야 뭔가 좀, 음, 이 수익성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한 종목 딱, 음, 이거 딱 나 오늘 종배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좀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 튀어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어, 스윙도 뭐 물론 이제, 예, 그런 게 좀 있긴 있는데, 이 뭐 종배나 스윙이나 다 똑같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제, 어, 뭐 뒷날 바로 슈팅이 나올 건지 아니면 뭐 돌아서 올라갈 건지 뭐 어떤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어, 좀 지켜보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쨌든, 어, 보해양조 같은 경우에, 어, 보해양조가 좀 강할 것 같은데 나우아이비가 좀 슈팅이 좀, 음, 진폭이 컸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보해양조 보다가 나우아이비 쪽으로 많이 했는데, 보해양조 같은 경우도 뭐 먹긴 먹었는데, 어, 전형적인 눌림자리 이런 자리 타겟에서 먹고, 어, 그 다음에 좀, 어, 밀릴 때 이런 데서 이제 다시 넣고, 어, 이게 또 나오고, 여기서는 제가 손실했습니다. 좀 한 단계 더 빠질 것 같아 가지고, 어, 뺐는데, 어, 또 올라가 뒤에서 다시 먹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 한 삼분의 이 정도 성공하고 삼분의 일은 실패했는데, 에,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 전형적으로 좀 많이 먹었거든요. 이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도 먹고 이랬는데, 이것도 먹고 여기서 계속 이제 먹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칠, 팔 퍼센트 먹고, 이, 이 종목은.
어, 그 다음에 이제 푸른저축은행, 푸른저축은행은 이제 이게 약간 스윙 쪽으로, 어, 좀 돌아 올라갈 것 같아 가지고, 어, 이 팍팍팍팍 올라가는 타이밍이 있어 가지고, 어, 보이길래 그냥 짧게 먹고 나왔고, 이거는 금강철강이 요즘 좀 또 테스트하는 게 있는데, 어, 소액을 해가지고, 어, 올라가는지 여부를 좀 보고 있습니다. 칠 퍼센트 정도 좀 끌어가려고 하는데 한번, 어, 상황을 지켜보고 뭐 패턴이 맞으면 저도 이제 좀, 어, 써먹고, 어, 이게 어떤 다른 강사분이 쓰는 어떤 음, 건데 제가 지금 한 좀 테스트를 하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 본인 어쨌든 확률이 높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고 또 뭐 계속 한번 또 며칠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 둘, 셋, 넷, 왜 이렇게 없나? 왜 이렇게 없나? 하나, 둘, 셋, 네 종목을 해가지고 좀 완료를 했고요. 어, 오늘은 뭐 나와이비 쪽에서 전형적으로 먹는 상한 쪽 패턴에서 해서 거의 다 먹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쨌든 뭐 오늘은 계속, 어, 돌아나가는 종목들이 좀 잘 나오네요. 어, 제가 반영하는 것들 중에서, 어, 어쨌든 자기가 이제, 어, 종목 선정을 확실히 하고 뭔가 돌아나갈 거라는 어떤 패턴을 알고 있으면 사실 기다리면 되거든요. 어, 그냥 기다리시면 그냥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자기가 이제 뽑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기법에서 또 이제 몇 프로를 묶고 나올 건지 뭐 그런 어떤 시나리오들이 다 되어 있어야 이런 식으로 자기가 간정되어 있는 종목들이 다 플러스로, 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자기가 어쨌든, 어, 좀 잘 안 되면 뭐 다른 사람들 것도 좀 참고를 하고, 그다음에 또 자기 어떤 나름의 어떤 방법이 있으면 계속 정진해 가지고 또 뭐 수익 거두는 방식으로, 또 이제 짧게 먹는 게 아니고 또 길게 먹는 방식, 뭐 그런 식으로 자꾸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만큼 하고 좀 녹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